축하해. 너 로스쿨 합격했다며? 파티하려고 케이크 사왔는데 네 엄마 왜 전화를 안 받니?
여기 어떻게 들어왔어요?
너 합격한 거 알면 엄마가 엄청 좋아할 텐데.
현관 비번 어떻게 알았냐고요?
내가 모르는 게 어딨어? <laughs> 네 엄마랑 나 자매 사이잖아? 현관 비번 정도는 원래 공유하고 그래. 네 엄마 어디 기도원으로 갔는지 모르고?
당신은 어떤 힘을 가진 영혼이기에 열 살짜리 조카에게 포식자라는 사형 선고를 내릴 수 있는가?
당신은 어떤 낯짝을 가진 인간이기에 한 사람의 인생의 치료라는 명분을 들이대 망쳐놓을 수 있는 건가? 당신은 지금 스스로 진단해버린 포식자의 공간으로 당당히 쳐들어왔어. 두려움도 없고 양심도 없는 최상위 포식자를 자극하면서 죽음을 자초하고 있는가?
프레데터 내게 명령한 이후
프레데터 내게 그 사형 선고 프레데터 당신이 내게 씌운 더러운 누명 프레데터 내 인생 망쳐놓은 하나의 단어 사람 속에서 살된 사람들과 어울려 살지는 못하도록 당신과 어머니 내 삶을 내 인생을 망쳐버린 거야. 당신들의 손에 놀아났어.
그래 그렇게 난 망가졌어.
내 인생을
내 삶을 전부 다 망가뜨렸어.
아직은 아니야. 진정해.
아, 나 좀 피곤하네. 아, 엄마 방에 가서 씻고 쉬어야겠다. 엄마 오면 같이 파티하자.